소개받은 신성욱입니다. 강의 주제는 뇌발달과 부모의 역할, 부제는 뇌과학이 알려준 새로운 생각들입니다. 여전히 어, 교육 분야나 이런 쪽에서는 어, 아이들의 뇌를 신비화시키는 경향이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던 얘기들 있죠. 뭐 예를 들면 세 살 무렵에 아이의 뇌가 거의 다 완성된다. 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 그 말을 과학자들은 뭐라 그러냐면 뻥이라 그래요. <laughs> 아이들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띨띨해요. <laughs> 어, 표현이 좀 그런가요? <laughs> 초등학생이 되어도요, 아이들의 언어는 아직 미숙해요. 자기 의사 표현 제대로 못합니다. 언어도 그렇고요. 지능 형편없어요. 항상 자기 중심으로 생각해. 이기적이에요. 왜 아이들이 이기적일까요? 아직 뇌가 덜 자라서 그래요. 뇌가 자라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요. 또 뇌가 하는 일, 언어라든가 지능이라든가 마음이라든가 무엇보다 중요한 자아와 관련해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자, 뇌발달. 그래서 제가 물음표를 붙여놨어요. Brain development라는 말을 번역한 겁니다. 뇌는 계속 바뀌어갑니다. 그걸 다른 말로 발달이라고도 하고 성장이라고도 하고. 자, 키워드는 뭐라고요? 바뀌어요. 아이들의 뇌는 계속 바뀝니다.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만 열두 살 미만의 아이들이 인간이 아닌, 예, 인간의 아이라는 독특한 존재로 태어나서 열두 살 정도까지는 열심히 기초공사를 하고요. 열두 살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휴먼 스킬을 본격적으로 발휘하기 시작해요. 배우고 발휘해요. 그래서 이 과정을 조율이라는 과정으로 불러요. 과학자들은 조율, 튜닝이요. 세상에 나와서 아이들은 인간 사회에서 살아갈 언어, 지능, 마음, 자아로 튜닝돼요. 튜닝이 무슨 뜻이죠? 조율된다고, 조율. 네. 이게 뇌, 뇌가 발달하는 과정이에요. 아이들의 뇌가 자라는 과정, 만남이요. 내가 만난 존재들, 나 아닌 다른 존재들이 내 안에 들어와서 기억으로 쌓이죠. 나의 언어를 이루어요. 그래서 제가 만남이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자극과 경험을 주는 게 아니고요. 노출당하는 것이 아니고요. 아이들은 제 스스로 만나요. 누구를요? 내가 될 나 아닌 다른 존재들을. 자, 읽어볼까요? Social brain. 번역하면 사회적, 그죠? 저는 이 소셜이라는 말을 예, 이렇게 번역해요. 무슨 뜻이냐? 내 곁엔 반드시 누군가가 있어야 해 라는 뜻이에요. 소셜의 뜻은 너무 길어서 아무도 안 써요. 저만 쓰는데요. 내 곁에 있는 누군가가 내가 돼요.
그걸 뭘 통해서 만난다고요? 감각이라는 생명의 통로를 통해서요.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뇌가 자랍니다. 부모와 교사는 어떤 사람이냐? 아이가 인간다운 인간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잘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옆에서 도와주죠. 뭘 통해서? Coordinated 되고요. 상호작용, 예. 튜닝, 조율하고요. 하모니를 이루고요. 이게 아이의 뇌가 자라는 과정입니다. 부디 우리 아이들이 좋은 기억을 많이 쌓아서 좋은 만남을 많이 이루어서 좋은 언어를 갖고 좋은 지능을 갖고 좋은 마음을 갖고 좋은 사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시면 정말 좋겠고요. 네, 그럼 저도 기쁘겠어요. 네, 긴 시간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